2006년 SBS 드라마 연개소문 출연진 과거와 현재 5편. 서인석님, 중년 당태종 이세민 역, 과거 57세, 현재 73세. 윤갑수님, 장손사 역, 과거 51세, 현재 66세. 장항선님, 장손무기 역, 과거 59세, 현재 75세. 백인철님, 소정방 역, 과거 60세, 현재 75세. 유태웅님, 설인귀 역, 과거 34세, 현재 50세. 박준형님, 당고종 역, 과거 32세, 현재 47세. 이계인님, 계필하력 역, 과거 55세, 현재 70세. 선동혁님, 방효태 역, 과거 52세, 현재 67세. 박영지님, 방현령 역, 과거 56세, 현재 71세. 홍순창님, 심숙안 역, 과거 60세, 현재 75세. 임병기님, 이사마 역, 과거 57세, 현재 72세. 정상철님, 이적 역, 과거 58세, 현재 74세.
박규채님, 당고조 이연역, 과거 69세, 현재 84세.